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대성창투인데요. 네, 대성창투의 향후 전망과 정확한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대성창투의 주가는요, 어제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다가 오늘 시초가 이탈이 나오면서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왜 그런 걸까요? 일단 어제 상승 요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이유는요, 바로 시프트업 때문인데요. 텐센트가 승리의 여신 니케 제작사인 시프트업의 지분 20%를 취득하면서 2대 주주로 등극한 것이 알려지면서 시프트업에 지분 투자를 한 대성창투 주가 역시 좋은 모습 나와주고 있는데요. 현재 승리의 여신 니케가 서비스 첫 달 글로벌 매출 1,300억 원 돌파하는 등 승승장구하고 있어서요. 그러다 보니까 내년 중으로 예상이 되는 매출이 예상보다 큰 흥행에 성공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현재 한한령 해제가 되면서 그에 따른 게임주의 수혜도 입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 역시 주가 역시 힘을 받고 있는데요. 또한 텐센트의 지분 투자는 중국 내 시장 진출이 수월하기 때문에 대성창투의 투자금 역시 회수가 빨라질 수 있는 기대감도 함께 비춰지고 있고요. 투자라는 것이 투자금을 회수하고 이윤을 창출하기 위함이지만 그 기간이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업을 빠르게 발전시킬 수 있는 요소가 추가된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요소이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슈는요, 정말 큰 호재에 해당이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승리의 여신 니케가 현재 매출 1,300억 원을 돌파를 해주면서 꾸준한 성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주포 세력들 역시 매집하고 있는 모습이 현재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주포 세력들이 매집하면 두 가지 특징이 있다. 자, 첫 번째는 단기간 큰 상승이 나온다. 자, 두 번째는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 무섭게 급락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잘 잡아주시면 단기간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주포 세력들이 매집해 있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그런데 너무나도 다행인 건 이런 주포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은요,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흔적을 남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흔적을 보면서 매도 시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세력들의 흔적, 그러니까 매도 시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 꿀팁 설명드려 볼게요. 자, 설명드리기 위해서 며칠 전에 139% 수익 실현한 피코그램 차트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피코그램 차트 보시면요, 피코그램 역시나 무상증자 이슈로 두 번의 큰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네, 차트 보시면 상승이 나와주다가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빠지죠. 자, 그러다가 21선이 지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크게 나와줍니다. 자, 그러다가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또 다시 빠져요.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상승이 나오다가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준다면 자, 세력들이 매도를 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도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상승 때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니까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현재 시장은요, 유동성 자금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상승 흐름이 막히는 구간이 온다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 재차 밑에서 재매수하시는 단타 전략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이렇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주시면서 저 역시나 139% 자, 이렇게 수익 실현했었죠. 피코그램 보이시죠? 139% 수익 실현. 자, 이렇게 잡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대성창투 역시나 이렇게 매도 타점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혹시라도 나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대성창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리된 자료 네, 보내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도 나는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정선생 무료 문자로 보내드리거나 정선생 무료 카톡방 입장해 주셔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요, 피코그램 앞에서 보셨죠? 저 같은 경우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했기 때문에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많아서 이 무상증자 발표 나오기 전에, 네, 공시 나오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11월 9일 매도 사인 드렸고 11월 18일 대매수 사인까지 드리면서 시초가 이탈이 나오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매도하시라고 매도 사인 드리면서 139% 저 역시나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자, 우리 여러분들께 잡아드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요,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잖아요. 자, 보시면 정선생 무료 추천주라고 써져 있고요. 피코그램이라고도 적혀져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정선생 무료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 피코그램이라는 점. 자, 이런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씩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너무 좋죠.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문자 대성창투라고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무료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급등주 추천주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수하실 수가 있어요. 자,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과 함께 매도 타점까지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대성창투 차트 보시면요. 과거 대성창투 역시나 큰 상승이 나오다가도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니까 빠지죠. 네, 여기서도 상승이 나와주다가도 시초가 이탈이 나오니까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같은 패턴입니다. 중요한 건 현재죠. 네, 현재 어제까지만 해도 많은 거래량과 함께 강한 상승 나와주다가 생각보다 조금 빠르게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었네요. 네, 아쉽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오늘 매도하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현재 대성창투는요, 재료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주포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죠. 자, 그래서 주가 역시 좋은 모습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상승만 나오진 않겠죠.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되면서 특히 세력들은요, 더 큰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어낼 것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규모 1조 원이라는 시프트업 IPO 일정이 확정이 된다면 대성창투의 주가 역시 또다시 급등이 나올 것이며, 자, 4,000원 구간까지도 충분히 나올 거예요. 그리고 4,000원 구간 돌파 시도까지 나와주고 돌파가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 랠리 지속이 될 수 있는 구간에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잘 잡아주시면서 큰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좋은 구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종목마다 반복이 되는 또 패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앞에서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렸는데 그것만 가지고서는 100% 맞출 수는 없어요. 예외적인 변수라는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추가적인 패턴들과 함께 차트 분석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 패턴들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상단 전화번호로 대성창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나 카톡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패턴들 우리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도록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타점 보내드린다고 했죠. 네, 여러분 맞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문자 한 통이면 타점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자료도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여러분, 현재 대성창투 재료 너무나도 좋고 세력들 역시 매집해 있는 종목이므로 상승하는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 기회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 정선생 어떤 종목을 갖고 있나 제 실제 계좌 궁금하시죠? 제 실제 계좌 잠깐 보시고 갈게요. 자, 여기서 잠깐 오늘 정선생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궁금하시죠? 살짝 보고 가실 텐데요. 저는요, 수익이 있는 날만 계좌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종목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믿고 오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 계좌 보시면요. 한미약품, 자, 3거래일 만에 27% 수익 중이고요. 그리고 모트렉스와 앱클론 현재 8거래일 만에 21%, 26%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정말 기대가 되고 있는 무상증자 테마주죠. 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지난주 목요일에 매수 들어갔고요. 현재 마이너스 64%를 보이고 있지만 계산을 해보시면 무려 114% 수익 중이거든요. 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차트 보시면요. 점상에 점상 오늘 역시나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갑작스러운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매도 타점 제가 사인 드리면 빠르게 대응해 주셔야 되세요. 자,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은 EM플러스가 안 보이죠, 여러분? 자, EM플러스 8거래일 만에 46% 지난주 금요일에 수익 실현했습니다. 또 그리고 며칠 전에 엄청난 종목이 있었는데 바로 피코그램입니다. 네, 피코그램 무상증자 관련주죠. 139%로 수익 실현했어요. 네, 차트 보시면요. 점상에 점상, 점상. 자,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자마자 빠지는 모습 나와주었는데 제가 정확하게 매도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무려 139% 수익 실현했어요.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렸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수익 보셨죠? 축하드립니다. 그 외에도 단기간 수익 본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러분 현재 힘든 시장이지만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나도 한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명, 네, 궁금하신 종목명이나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무료 참여 가능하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정선생 무료 카톡방 또는 정선생 무료 문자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네, 편하신 방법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 또는 궁금하신 종목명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러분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다 보면은 수익률이 정말 너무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제가 증권사에서 8년 이상 재직을 했고요. 주식을 10년 이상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들이 있겠죠. 네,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빠른 정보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신 것처럼 수익이 안 낼래야 안 낼 수가 없고요. 특히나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피코그램 공시 뜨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잡아드린 거 아시죠? 증권사 IR 담당자분께 미리 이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공시가 뜨기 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안하게 네, 카톡 확인과 문자 확인 잘 해주시면서 자, 빠르게 대응만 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자, 아셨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무료가 맞습니다. 무료가 맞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요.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